어, 시편 이십사 편은 십오 편과 좀 연관이 있어서 성소에 들어가는 어떤 의식시 입장할 때 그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이십삼 편을 우리가 보면서 마지막 절을 한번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편 마지막 절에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렇게 마무리를 했거든요. 여호와가 나의 선한 목자입니다. 나는 주님의 양입니다. 나는 내 사는 날 동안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기를 소망합니다. 바랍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제 성소에 들어가는, 성전에 들어가는 그 순례자들 또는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성소 안으로 들어가는 사람들을 향하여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어떤 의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입장하기 전에. 그럼 일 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이렇게 말하죠. 그래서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다. 하나님의 것이다 선언하고 시작하는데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터를 바다 위에 세우시며 강들 위에 건설하셨도다. 땅과 바다를 세우시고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동물들을, 식물들을, 세계와 세계 안에 거주하는 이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만드셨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다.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이렇게 선언하는 것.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로다. 오늘 우리는 아침 새벽 본문에서 창세기 일 장을 앞부분을 봤거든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 이게 태초에 여호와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그것을 시작을 해서 하나님이 역사 동안 모든 걸 지으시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시고 하나님이 무질서하고 혼돈에 빠진 땅을 공-, 질서로 질서 있게 조절해 가시며, 그리고 하나님이 주인 되신 것으로 세방, 열방을 다스리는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여러분, 세상은 우연히 된 게 아니고 어쩌다 된 게 아니고 세상이 어떻게 흘러가다가 홀연히 태어나는 게 아니라는 거죠. 지으신 이가 있다. 하나님이 지으셨다. 이걸 분명히 밝히는 거죠. 세상이 우연히 됐다면, 어쩌다 됐다면 흘러가다가 돌연변이 속에 태어났다면 주인들이 각각 저마다 내가 주인이라고 자랑하겠죠. 근데 성경은 분명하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느니라. 하나님이 지으시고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세상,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 부분을 먼저 설명하는 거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소유인데 이유는 하나님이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혼돈 속에 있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운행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주의 질서가 있고 이 땅에 질서가 있다는 거죠. 더 이상 혼돈이 아니라는 겁니다. 공허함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질서를 운행하시고 하나님이 운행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고 하나님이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왕이시다. 그래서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로다. 그러면 이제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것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주인이시고 창조자이심을 선언하는 사람인가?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로다. 모든 것이 주님의 것이로다. 만물이 여호와께 속했다. 이걸 선언하는 것이 여러분 쉬운 것 같지만 쉽지 않잖아요. 어쩌면 지금 세상 그 싸움이죠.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따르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부인하고 우연 속에 진화 속에 묻혀버린 세상과 싸움 아닐까요? 근데 오늘 시인은 분명히 성소에 들어가면서 성전에 들어가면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모든 것이 여호와의 것이로다. 여러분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선언하고 사시나요? 저도 성도의 출발이 거기라고 말하는 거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다. 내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운행하실 때 내가 질서 있게 나간다는 걸 말하죠. 그러면 삼 절부터 육 절까지 내용은 그러면 그 성소에 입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 입장하는 사람들 이야기를 하는 거죠. 야훼가 그 계시는 곳, 여러분 성소 그러면 어디를 생각하십니까? 성소를 누구에게 먼저 주셨죠? 모세가 출애굽한 백성을 이끌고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그것을 율법을 주시고 성막에 대한 규례를 구체적으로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성막을 그때 만들죠. 움직이는 성전 성막이 그때 나옵니다. 그리고 솔로몬이 와서 솔로몬 시대에 솔로몬이 드디어 성전을 짓게 되는 거죠. 성소가 있습니다. 성전이 있습니다. 뭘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계시는 곳을 말하는 겁니다. 적어도 구약 성경에서 성소는, 성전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습니다. 여호와가 여기 계신다. 하나님 이곳에 우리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렇게 말하는 것들이죠. 그래서 그 성소에 들어가려면 삼 절을 같이 한번 보시고, 삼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가 누구며 그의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인가, 이렇게 묻는 거죠. 성소에 들어갈 수 있냐? 누가, 어떤 사람이 예배할 수 있느냐, 제사할 수 있느냐, 누가 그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느냐고 질문을 하는 거죠. 그리고 사 절은 이렇게 답을 합니다. 사 절입니다. 곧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하며 뜻을 나타난 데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사람이 누군가를 물을 때, 자, 누가 대답을 했을까요? 여러분, 성소에 누가 있을까요? 제사장이 있겠죠. 제사장들이 답을 했을 것 같아요. 그럼 제사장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레위 지파가 성막을 돌보면서 성막을 지키는, 관리하는 레위 지파가 또 있죠. 그래서 그들이 성, 제사장들이나 성전 관리인들이 그들에게 물어오는 사람이 이렇게 답을 했던 거죠. 그리고 오 절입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그 예배자들에게 성전에 들어와 제사하는 자들, 하나님의 약속을 이렇게 말하는 약속이 있어요. 그리고 육 절입니다. 이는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그렇습니다. 약속에 대해서 누구냐? 이스라엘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재확인시켜주는 장면이죠. 여러분 삼 절을 다시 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의 산에 오를 자 누구냐 이렇게 돼 있죠. 오르다. 여러분 그래서 많이 본 것 같죠. 산에 오르다. 근데 여러분 구약성을 읽으시면서 성소를 찾아, 성전을 찾아 순례자들이 예루살렘에 올라간다는 표현을 쓰잖아요. 성전에 올라가다, 오르다, 그 말입니다. 올라가는 게 순례자들입니다. 여러분이 이제 지구촌 시대를 살다 보니까 이 미디어 시대에 정말 세계 방방곡곡 하루 몇 시간이면 그냥 몇 분 만에 전 세계에 퍼지죠. 어, 이슬람의 순례자들이 최근에 얼마 전이죠. 힌두교 순교자들이, 에, 순례자들이 이렇게 압사당해서 수십 명이 죽었다. 이런 그런 기사들이 오잖아요. 지금도 그들에게는 성지 순례라는 게 있어요. 순례, 성소. 근데 여러분 이스라엘에게 그게 있었죠. 삼 대 절기.
적어도 이스라엘의 삼 대 절기면 열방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민족들이, 백성들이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갔던 거죠. 그게 순례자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에게는 그런 성전이 개념이 사라지죠. 주께서 우리를 성전 삼고 계시며 주의 백성이 모이는 그곳이 처소가 되고 우리는 그곳에 예배할 수 있는 것이죠. 더 이상 우리는 예루살렘 성전으로 올라갈 필요가 없죠. 우리가 있는 곳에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이스라엘을 이해하시려면 그 열왕기상 십이 장에 보면 아주 중요한 본문이 나오는데 열왕기상 십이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성전에 올라간다는 그 순례자들의 의미를 좀 확인하고 가시면 좋겠는데요. 만일 이 백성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성전에 제사를 드리고자 하여 올라가면, 올라가면 오르면 이 백성의 마음이 유다 왕 된 그들의 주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서 나를 죽이고 유다의 왕 르호보암에게로 돌아가리로다 하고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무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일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이게 누가 하는 소리 같아요? 여로보암이에요. 아쉽게도 솔로몬이 죽고 이스라엘이 두 갈래로 나뉩니다. 남쪽 유다, 베냐민 지파와 유다 지파가 남쪽, 북쪽 열 지파 여로보암을 따라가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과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갈라섰는데 여로보암이 왕이 된 다음에 걱정하는 거예요. 적어도 삼 대 절기 때만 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예루살렘으로, 성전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 백성이 내가 비록 열 개 지파를 거느리고 있지만 이들이 일 년에 세 차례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게 되면 그곳에서 마음을 빼앗길 게 아니냐 이 말이에요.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성전에 올라가면 그곳에 가서 르호보암에게 마음을 빼앗기고 나를 내 백성들이 내게로 돌아오지 않을까 걱정했던 거죠. 정말 어리석은 짓을 합니다. 금송아지 두 마리를 만들어서 예루살렘에 올라갈 필요가 없다. 베델의 단에 세워놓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아, 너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 신들이라. 참 우습죠. 이렇게 말하는 왕이나 이것을 따르는 백성들은 어리석기는 똑같아요. 근데 이것 때문에 이들이 더 이상 예루살렘 오르지 않아요. 성전에 올라간다, 예루살렘을 향한다, 순례한다, 오르다는 의미를 여러분이 이렇게 기억하셔야 돼요. 그리고 뭐, 뭐가 나와요? 거룩한 곳에 설 자가 누구이냐? 성소가 거룩한 것이죠. 거기에 성소에 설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자격이 누가 있느냐라고 물었어요.
우리에게 예배자의 자격이 누구냐 물었을 때 우리는 간단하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난 자들에게 하나님이 예배의 영광으로 예배자로를 불러주신 거죠. 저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 예배자들에게 사 절이죠. 손이 깨끗합니다. 마음이 청결합니다. 뜻을 나타내 두지 아니하며 거짓 맹세하지 아니하는 자로다. 여기서 여러분, 손이 깨끗하고 마음이 청결하다를 첫 번째 조건으로 답니다. 첫 번째 자격이죠. 손은 외적인 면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마음은 내면의 문제예요. 이 말 속에는 깨끗함과 청결함을 말하는데 단순히 여러분 어떤 종교적인 용어가 아니고 저들은 일상과 관련된 용어입니다. 손, 그 행동이 어떻게 됐다는 것이죠. 깨끗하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내면 마음, 생각이 깨끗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에게는 손이 깨끗하며 마음이 청결한 사람 이렇게 말할 때 일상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겉과 안이, 안과 밖이 정말 성결하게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느냐 이 말이죠. 그래서 우리의 외적인 조건, 내면인 조건이 깨끗하느냐, 그들이 나아갈 수 있다고 첫 번째 조건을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 조건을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뜻을 나타내는 데 두지 아니합니다. 거짓 맹세하지 않은 자입니다. 이 말은 거짓 맹세하지 않으면 신실한 사람, 진실한 사람입니다. 거룩한 곳에 거하기 위해서는 깨끗해야 되고 진실한 일상의 삶이 드러나는 사람, 거룩함을 입증할 수 있을 때 그가 바로 예배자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마음과 말과 행동을 통해 거룩함을 드러내는 사람이 성소에 들어올 수 있다, 예배자가 될 수 있다, 제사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향하여 오 절은 이런 약속을 주는 겁니다. 그는 여호와께 복을 받고 구원의 하나님께 의를 얻으리니 그리 돼 있습니다. 약속이죠. 하나님이 주신 약속이죠. 복을 받고 의롭게 될 것이다. 복은 여기에 나오는 복은 물론 물질의 복입니다. 영적인 복입니다. 물질의 복과 영적인 풍성함을 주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의는 정당하다는 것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가 이곳에 예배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을 부르며 예배할 수 있는 것도 오직 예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움으로 우리가 인정을 받았어요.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공격하고 비난하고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신 건 딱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피, 십자가의 은혜, 그거 아니면 그 누구도 의롭게 인정받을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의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입니다. 십자가의 은혜입니다. 십자가의 보혈입니다. 그것만이 우리를 의롭게 한 거죠. 그리고 이는 육 절입니다. 여호와를 찾는 족속이요 야곱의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자로다. 다시 확인시켜줍니다. 누가 진정한 이스라엘이냐? 누가 야곱의 후손이냐?
여러분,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을 말하면서 그 다음에 뭐가 나오죠? 살아계신 하나님. 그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입니다. 그런데 오늘 시인은 아브라함을 말하지 않습니다. 이삭을 말하지 않습니다. 야곱을 드러냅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저도 제가 생각하기에도 아브라함보다는 이삭보다는 야곱이 우리의 어떤 일상과 성품과 가장 가까운 사람이라 생각합니다. 그가 겪어낸 모든 파란만장한 과정 과정을 보십시오. 고비고비를 보십시오. 야곱의 삶은 어쩌면 바로 우리들의 삶입니다. 그 야곱의 하나님, 그 야곱의 얼굴을 구하는 사람, 이스라엘의 진정한 이스라엘 누구냐? 진정한 야곱의 자손이 누구냐? 바로 성전에 나와 예배하고 하나님께 이런 복을 받는 사람이라고 말하는 거죠. 성소가 열렸어요. 그런데 여러분, 칠 절을 보십시오. 문들아 너희 머리를 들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시리로다. 이제 보십시오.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성소가 있어요. 예배자가 들어가 있어요. 근데 그 성소가, 그 성전이 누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계셔야 되잖아요. 아무리 다 준비되어 있어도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면 성소가, 성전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이스라엘이 왜 망해갑니까? 이 우월감에 빠져 있었잖아요. 유다가 망해가면서도 시온성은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성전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 그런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성전은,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시온은 의미가 없었던 거예요. 망하는 거죠. 성전이 무너져요. 지성소가 무너져버려요. 깨져요. 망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곳, 더 이상 성소가 아닙니다. 더 이상 지성소가 아닙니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배자로 들어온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들어와요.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왕이 들어오신다. 세상 왕이 밖에 나가서 적군을 물리치고 금이 한양할 때에 개선장군을 맞이하는 그 이상으로 왕이 우리 성소에 들어온다. 우리 예배 가운데 들어온다. 우리 성전에 들어온다. 왕이 들어온다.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문을 열어라. 그런데 여러분, 이 문은 오늘 우리 시대의 문은 조금 다릅니다. 자동문이 있죠. 그러나 이 시대의 문을 얼마 전 우리들의 문의 개념을 보십시오. 문은 누군가가 열어야 돼요. 열지 않으면 들어갈 수 없어요. 문을 열어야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때는 자동문이 아니잖아요. 누군가가 문을 열어야 돼요. 이스라엘의 어린이들을 가르치는 교재 가운데 이런 이야기가 전해 내려옵니다.
부모가 자녀들이 어느 정도 자라면 마치 우리 유치원 다니는 아이들, 그 어린 아이들 데리고 엄마 아빠가 손을 잡고 아이를 랍비에게 데리고 간대요. 그리고 이렇게 말합니다. 랍비님, 선생님, 우리 아이를 좀 축복해 주세요. 축복해 주는 그런 의식이 있다고 그래요. 어느 날 이제 부모가 아이 다섯 살 된 사내 아이를 데리고 랍비를 찾아가서 축복해 주세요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랍비가 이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워서 축복해 주기 전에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동전 하나를 들고, 애야, 내가 묻는 말에 네가 정답을 말하면 내가 이 동전을 주마. 아이에게는 꽤 큰 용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었습니다. 하나님이 아, 어디 계시느냐 이렇게 질문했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을 말하면 내가 이 동전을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 그리고 이 어린아이가 답을 제대로 줄까 궁금해서 쳐다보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랍비에게 말합니다. 선생님, 제가 묻는 대답에 답을 하시면 제가 동전 두 개를 드리겠습니다. 깜짝 놀라서 무슨 말이냐 했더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어디입니까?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어디에 있습니까? 이렇게 물었답니다. 랍비가 할 말을 잃어버렸겠죠. 이 말은 우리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어른들은 마음이 많이 완악해지면서 세상에 눌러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를 찾고 있어요. 순수한 어린아이의 마음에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을 다시 보십시오. 너희 머리를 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들릴지어다. 영광의 왕이 들어가신다. 문을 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쩔 수 없는 곳이 딱 한 군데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이 다 계시지만 타락한 인간의 마음의 문은 하나님이 억지로 열 수가 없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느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주님이 우리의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에덴 동산에 타락한 인간은 하나님을 떠나며 하나님 형상을 상실하고 죄악 가운데서 마음을 상실해버린 순간, 하나님을 떠난 순간 그 마음에 하나님이 상실되고 하나님 없는 온갖 죄가 들어오는 거예요. 염려가 근심이 불평, 불만, 짜증이 다 들어.
주님이 우리를 찾아오세요. 우리 문을 두드려요. 문을 열면 왕이 들어가마, 주인이 들어가마, 내가 너에게 들어가마, 영광양이 들어가신다, 왕이 들어가신다. 내 마음의 문을 열어라. 그 마음의 문은 내가 열 수 없노라고. 하나님이 열지 않아요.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억지로 열고 들어오신 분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두드리시면서 우리가 마음의 문을 열 때 주님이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젖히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 가슴을 열어, 문을 열어 주님을, 왕을 맞이하실 때 왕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그가 들어와서 하나님이 주인입니다. 하나님이 왕입니다. 그럴 때 진정한 우리에게 왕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주님 주시는 정결함을 경험하고 진실함을 경험하고 그 깨끗함과 진실함으로 성도의 승리가 보장되더라, 그 말이죠. 왕의 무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세상의 권력이 아니었던 거예요. 왕이 들어오시겠다는 거예요. 주인이 들어오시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문을 열 생각이 별로 없어요. 세상은 문을 열지 않은 사람들이 훨씬 많습니다. 하나님이 들어오면 불편할 것 같아요. 내 인생은 내가 주인인데 그분에게 내 주인 자리를 양보하면 손해볼 것 같아. 그가 왕이 되면은 세상 왕들이 우리에게 한 일이 있죠. 여러분, 세상의 왕들은 우리를 착취하고 업하고 뭐가 쥐어짜내는데 누군가 왕이 내 안에 들어온다면 불편할 것 같아. 그런데 이 왕은 그런 왕이 아니에요. 우리를 지으신 분이에요. 우리를 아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정확히 알고 계신 분이에요. 평화의 왕이 들어와요. 평강의 왕이 들어와요. 우리 인생의 진정한 승리를 보장하는 왕이 들어와요. 우리를 보호해 줄 왕이 들어와요. 주인 되신 그가 들어올 때 우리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왕이신 그를, 그분을 영접해 드릴 때 거기에 진정한 평화가 있다는 거예요. 승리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찾아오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를 불편케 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짜증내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우리를 두렵고 겁에 질리게 우리를 괴롭히려는 왕이 아니에요. 진정한 승리를, 평화를 달성하고 계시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세상을 지으셨습니다. 지으신 그가 운행하십니다. 하나님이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창조주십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기를 원하시는 거죠. 우리가 그의 은혜를 입어 의인이 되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었습니다. 야곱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 시대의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왕이신 하나님을 받아들이고 영접하고 우리가 그 은혜를 입을 때 영적 이스라엘 우리가 거듭난 겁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입니다. 야곱의 삶 속에 순간순간 파란만장한 인생의 굴곡이 있고 문제가 있었지만 그 야곱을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야곱을 지켜주시고 야곱을 승리하게 하시고 열두 족속의 지파의 와 자손의 그 조상이 되게 하셔서 그를 향한 하나님이 그걸 이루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 오늘 나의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열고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나의 왕으로 맞아들이는 것, 그럴 때 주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가 그분의 산에 오르고 그분의 거룩 안에 곳에 설 수 있는 조건이 뭐냐고요? 자격이 뭐냐고요? 누가 우리에게 물어볼 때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저에게도 없습니다. 이 조건을 스스로 갖춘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두가 죄인이고 모두가 그 앞에 설 수 있는 의인이 없어요. 주님이 오셨어요. 그 십자가의 은혜로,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의롭다 하셨습니다. 우리를 인정해 주셨어요. 그분의 의가 우리를 보장해 주신 거예요. 도장을 찍어 주신 거예요. 문을 열기만 하면 돼요. 내 마음을 열면 돼요. 완악한 마음을, 짜증나는 마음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겁에 질린 마음을 활짝 열고 왕이신 주님을 맞아들일 때, 그가 우리 주인이 되시고 그가 우리를 다스릴 때 우리 인생에 승리가 있다고 다윗은 지금 외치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맞아들이고 왕이신 그분에게 우리의 생각을 향하여 깨끗함과 진실함과 행동으로 삶 속에서 일상이 주님을 향할 때 깨끗함과 진실함이 인생의 승리가 되어 하나님의 은총을 경험하는 삶의 순간이 될 줄로 믿습니다.